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왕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범죄자를 경찰이 만났을 때 당신 범인이지 라고 범인인 것을 가정해서 질문했을 때 신문이라고 하는지 심문이라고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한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말씀원에, 그리고 요것은 이렇게 쓰고 이건 빠를 신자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이건 빠르게 움직여지는 건데 이것을 신이라고 합니다. 묻다 신자입니다. 그러면 신문하면 이렇게 하면 신문. 그런데 이 신문 말고 여러분들은 신문에서 미음 받침이 나와 있는 것을 본 적이 있죠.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간머리 쓰고 요것은 살필 심자입니다. 그리고 역시 물을 문자를 쓰게 되면 똑같이 묻는 것이 되는데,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범인이 나타났을 때 경찰관, 형사가 너 저 물건 훔쳐갔지? 라고 가정하면서 범인으로 어떻게 보면 인정하면서 질문할 때, 여러분 레미제라블에서 장발장 알죠? 거기 자벨 경감이 장발장에게 너 이거 훔쳤지? 라고 가정해서 이야기할 때를 신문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심문은 무엇일까요? 검사는 죄가 있다라고 하고 변호사는 죄가 없다라고 하는 것, 그러한 근거 자료를 모두 수합해서 판사가 객관적인 입장에서 자세히 살피는 과정을 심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판사는 이 사람이 죄가 있다 없다 하는 것을 머릿속에 염두에 두거나 가정하지 않고 검사나 변호사가 올린 객관적 자료를 놓고 객관적인 입장에서 살피는 것입니다. 선입견을 갖지 않고 살피는 과정을 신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되셨나요? 신문은 초기에 경찰이 가게에서 나온 사람을 보고, 물론 가게 주인이 신고를 했겠죠. 아, 저 사람이 나의 가게 물건을 훔치고 간 것 같습니다 라고 신고를 했더니 이제 잡고 자네가 저 집에서 빵을 훔쳤지 라고 가정해서 묻는 것을 신문이라고 하고요. 심문은 그렇게 가정하는 것이 아니라 형사 또는 검사가 이 사람 범인이다라고 하는 나름대로 자료. 그러나 그쪽에서도 변호사가 있겠죠. 변호사 쪽에서는 이러이러한 근거자를 제시하면서 무죄다라고 하는 것을 모두 수합해서 이 사람이 범죄임을 가정하지 않고 객관적인 입장에서 자료를 판단으로 죄를 살펴보는 것을 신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충분히 이해되셨나요? 이제 앞으로 신문과 심문을 꼭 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